네, 아, 롯데가 일단은 구 대 이로 승리하면서, 어, 일 승 삼 패로 마무리를 짓게 됐습니다. 최영환 선수 칭찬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.
좀 아쉬워요.
사 인, 사 이닝 동안 무실점, 어, 호투를 펼쳤는데 오 회에 서튼 감독이 <laughs> 최영환 선수를 내렸어요.
뭐 투구수 제한을 뒀던 것 같아요. 오늘 선발 올라오면서 어, 투구수를 몇 개 정도까지는 봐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, 올려보낸 것 같은데 경기 흐름을 봐서는 글쎄요, 하나, 한 해 정도 더 나와서 승리 투수를 만들어줬으면 어땠을까 좀 아쉬움이 좀 있네요.
네. 음. 음, 네. 어쨌든 오늘 같은 피칭만 이어진다면 정말 최영환 선수 기대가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이게 마운드에서 움직임이 굉장히 그 좋았습니다.
네. 네, 네.
안정스럽고 또 뭐 공 던지는 모습이나 여유롭고 주자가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마운드에서 움직임은 굉장히 좋았고요.
여유로웠고. 네, 네. 네.
어, 저희가 일 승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뭐 다음 기회에 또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음, 네. 아, 오늘은 정말 백업의 반란이었어요.
그렇죠.
신용수, 김민수, 배성근, 오윤석까지.
네.
특히나 배성근 선수가 오늘 데뷔 첫 홈런을 때렸단 말이죠.
그러니까 뭐 전부 다 투런 홈런이에요.
네.
또 어제는 김재우, 예, 김재우 선수가 스리런 홈런을 치면서 앞서가는 경기를 또 만들었었고, 그러니까 지금 경기가 좀 시합을 많이 좀 진행이 되면서 그동안 계속 나갔던 고참 선수들, 베테랑 선수들이 좀 지쳐 있어요.
투런만 네 개입니다.
이럴 때는 정말 신진 선수들이 새로운 힘을 좀 불어 넣어줘야 됩니다.
음.
근데 오늘 그런 경기를 좀 해줬습니다.
특히나 뭐 신용수 선수가 이렇게 외야 쪽 수비에서 보여주던 모습이라든지 배성근 선수의 호수비, 홈런들 이런 것들이 좀 저희도 중계하면서 굉장히 기분 좋았고 우리 팬 여러분들도 붐업되는 그런 활약이 아니었나 싶어요.
네. 그렇죠. 네. 맞습니다.
어, 그런데 오늘 조금 아쉬운 게 또 김원중 선수가, 어, 이제 뭐 세이브 상황 아닌 상황에서 컨디션 조절하기 위해서 올라왔는데 에, 조금 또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.
제 그 중계 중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투 스트라이크를 먼저 잡아갑니다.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서 결국은 유인구를 계속 던지다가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까지 가고 투구수가 많아지고 또 승부가 안 좋아서 어, 안타도 맞고 이런 경기가 좀 계속 이어지는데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공을 좀 잘 던져야 돼요.
음. 음.
투 스트라이크 노볼에서 잘 던져야 되고 투 스트라이크 완볼에서 공을 잘 던져놔야 그 다음에 결국은 투 스트라이크 투볼에서 승부를 할 수 있는 공을 던질 수가 있는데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투노의 승부가 좀 좋지 않았다. 뭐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.
음. 어쨌든 오늘 경기를 토대로 롯데가 이제 좀 <laughs> 살아났으면 좋겠고 삼성과의 삼 연전에서 롯데가 또 위닝 시리즈 가져가면 분위기 또 올릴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예.
여러분, 예, 삼성과의 삼 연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. 오늘, 어, 활약해줬던 최영환 선수 포함해서 백업 선수들의 활약도 계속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주말에는 이대호 선수가 올라올 가능성도 있어요.
그 제가 볼 때는 물론 올라와야 된다고 생각해요.
음,
이제 고참 선수들 정훈 선수나 손아섭, 전준우 선수가 지금 좀 많이 지쳤습니다.
네, 네.
예, 일단은 뭐 힘이 될 수 있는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이대호 선수 빨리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어, 여러분 어쨌든 오늘도 감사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